지난 삼월 육일 전주대학교의 이천이십삼 년이 시작되는 개강일이었습니다. 학교에서는 다양한 학우들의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길고 알찬 겨울방학을 보냈을 학우들과 삼삼오오 모여 근황을 이야기합니다. 거리에는 신입생들과 재학생들의 첫 개강으로 설레어하는 표정도 보입니다. 또한 첫 등교를 하고 있는 신입생들은 마냥 가볍지만은 않은 발걸음으로 등교를 하고 있었습니다. 첫 등교를 하고 있는 신입생의 인터뷰 들어보겠습니다.
일 교시 수업을 들어야 했기 때문에 아침에 일찍 왔는데 이렇게 학교도 둘러보고 해서 좀 새로웠고 좀 두근거리는 마음이 있었습니다. 동아리 들어가서 친구들 사귀고 싶습니다.
저는 학식 빨리 먹어보고 싶어요.
등록금을 많이 냈으니까 대학교에서 한번 뽕을 뽑아보자 라는 다짐입니다.
저는 대학교에 처음 온 거니까 되게 설레고 하고 싶은 게 막 많아졌어요.
과제 자체가 많다고 하니까 앞길이 좀 막막하고 그래도 기대가 됩니다. 저는 전주대가 그 벚꽃이 예쁘다고 해서 친구들이랑 벚꽃 구경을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
열심히 사는 대학생이 되고 싶습니다.
학점도 잘 만들고 동아리나 이런 것도 들어가서 사람들하고 많은 교류를 해보고 싶습니다.
첫 개강을 맞이한 신입생은 자신의 다짐과 함께 대학에 와서 꼭 해보고 싶은 것에 대해 이야기하였습니다. 실내 마스크 착용 의무가 해제된 이후로 처음 있는 개강을 맞이한 학우들의 당찬 모습으로 전주대학교의 이천이십삼 년의 시작은 더욱 빛났습니다. 지난 삼월 육일에서 구일 약 사일간 교내 학생회관 로타리와 스타센터 중앙광장 일대에서 신입생 환영주간 행사를 진행하였습니다. 신입생 환영주간 행사는 신입생의 대학생활의 시작을 축하하고 입학을 환영하는 의미에서 시행하게 되었습니다. 주요 행사 내용으로는 총학생회와 동아리 연합회 중심으로 진행한 각종 전시 발표, 동아리 모집 홍보가 있었고 교내 커피숍에서는 아메리카노를 천 원에 판매를 하기도 하였습니다. 이외에도 각 학과와 학교 홍보대사, 각종 부속기관에서는 굿즈를 전시 판매하거나 부스를 활용한 홍보 활동을 진행 후 기념품을 증정하였습니다. 각종 부스에 참여하는 학생들의 모습은 웃음이 만연했습니다. 학교의 각종 부서와 기관에서 모두 나와 신입생을 맞이했던 자리, 대학 입시를 마치고 새로이 시작하는 후배들을 응원하는 모습이 온 학교를 훈훈하게 만들었습니다. JEBS 뉴스 이지원입니다.
앉아 있었던 그 벤치 옆에 나는 아직도 남아있네.